제이 씨는 남편에게 아이를 맡기고 정말 오랜만에 주말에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자 남편에게 메시지가 오기 시작합니다. 계속 남편의 연락을 받느라 오랜만에 외출을 망친 제이 씨는 모든 게 남편 탓인 것 같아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처음부터 제이 씨의 남편이 집안일에 무관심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신혼 때는 공평하게 집안일을 나눠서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생기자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남편이 출근을 하고 나면 제이 씨는 설거지, 빨래, 식사 준비 등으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는 이유로 집안일을 도맡았습니다. 복직을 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소한 집안일은 물론 아이의 스케줄을 정하는 것도 아이와 관련된 전화를 받는 것도 모두 제이 씨의 몫이었습니다. 여성들은 육아와 가사노동의 대부분을 떠안고 있습니다. 심지어 부부가 모두 정규직으로 일하고 아내가 남편보다 더 많이 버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일을 공평하게 분담했던 남성들도 아이가 태어난 이후로는 일주일에 다섯 시간 이내로 기여도가 줄었습니다. 부부싸움의 핵심인 집안일과 육아를 누군가의 일방적인 희생 없이 싸우지 않고 공정하게 나눌 수는 없을까요? 뉴욕의 변호사 이브 로드스키는 집안일 때문에 삶이 망가지는 경험을 하면서 가사노동 분담의 해결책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녀는 오백 쌍의 커플을 대상으로 실험해 완벽한 시스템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금부터 그녀가 개발한 페어플레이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첫째, 백 장의 카드 만들기. 맨 처음 할 일은 눈에 보이지 않는 집안일을 눈으로 보고 셀 수 있게 백 장의 카드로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카드 백 장 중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합니다. 이때 카드는 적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각자 할 일을 관리하기가 더 쉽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카드 하단에 컵 그림 또는 스마일 그림이 표시된 카드는 따로 분류해서 나눠 가져야 합니다. 컵 그림이 표시된 카드는 총 삼십 장으로 좋든 싫든 누군가는 반드시 매일 해야 하는 일들입니다. 따라서 그 일에 대한 부담은 두 사람이 나눠서 지는 게 좋습니다. 스마일 그림이 표시된 카드에는 자기관리, 우정, 유니콘 스페이스가 있습니다. 이 카드들은 개인과 부부의 행복에 가장 중요한 카드로 각자 이 세 장의 카드를 들고 있어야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둘째, 각 카드의 임무를 완벽하게 책임져라. 퇴근하면서 마트에서 양파 좀 사다 줘. 세탁기 다 돌아가면 건조기 좀 돌려줘. 보통 아내들은 남편에게 집안일을 부탁하거나 시킵니다. 하지만 남편이 시키는 일만 하게 되면 오히려 아내의 일이 더 늘어납니다.
공정한 게임에서 임무를 완벽하게 책임진다는 것은 특정 카드를 가진 사람이 혼자 알아서 인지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장보기 카드를 가진 사람은 부족한 재료는 없는지 확인하고 식료품 목록을 만들고 장을 봐야 합니다. 빨래 카드를 가진 사람은 빨랫감을 확인하고 빨래 돌릴 요일이나 시간을 정하고 빨래를 개서 서랍에 넣는 것까지 책임져야 합니다. 두 사람이 각자 자기 할 일을 완전히 소유하면 집안일의 효율성이 극대화될 뿐만 아니라 잔소리가 급격히 줄어들고 정신적인 부담이 줄어듭니다. 셋째, 최소 관리 기준을 정하라. 만약 남편이 쓰레기 카드를 가지고 있다고 해보죠. 쓰레기는 매일 비워야 할까요? 매일이 아니라면 언제 내다 버려야 할까요? 남편과 아내의 기준이 서로 다르다면 아내는 흘러넘치는 쓰레기통을 볼 때마다 남편에게 잔소리를 하게 됩니다. 쓰레기는 당신이 버리기로 했잖아. 대체 언제 치울 거야? 나중에 하려고 했어. 최소 관리 기준을 정하면 누가 그 카드를 가졌든 무엇을 언제 어떻게 할 것인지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다투는 일이 줄어듭니다. 그저 매일 밤 일곱 시에 쓰레기통이 비워지고 쓰레기 때문에 더 이상 싸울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제이씨의 남편은 스물한 장의 카드를 가져갔습니다. 제이씨의 잔소리가 줄었고 부부싸움이 사라졌습니다. 제이씨에게는 그토록 원하던 자기계발을 위한 시간이 생겼습니다. 집안일과 육아로 인해 부부 사이에 갈등이 생긴다면 페어플레이 게임을 시작해보세요. 집안일 전쟁을 끝내면 부부관계가 보다 좋아질 겁니다. 싸우지 않고 집안일을 공정하게 나누는 획기적인 해결책. 페어플레이 프로젝트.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